네, 안녕하세요. 피부미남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마르코입니다. 와, 날씨가 너무 춥죠? 그래서 저는 항상 연습할 때 히터를 켜곤 하는데 이제 피부가 너무 막 건조해지고 목도 건조해지고 하니까 제가 물을 많이 마십니다. 평소에도. 근데 얼굴이 물을 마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얼굴 피부를 위한 물이 있습니다. 바로 저의 아이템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잘 보시죠? 이렇게 하면은 노아 코스메틱의 플라센타 미스트이고요. 플라센타라고 들어보셨나요? 플라센타는 태반에서 추출한 단백질인데 세포 활성화 기능을 해서 기미 제거, 콜라겐, 엘라스틴, 히아루론산 활성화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보습을 해주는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저는 세수한 후에 쭉쭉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뿌리고 또 길에서도 가방에서 꺼내서 수시로 뿌리곤 합니다. 이 미스트를. 그리고 또 가장 좋은 점이 메이크업하고도 뿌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알로에베라 잎즙과 알란토인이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보호해준대요. 그래서 이 피부 관리를 받고 예민해져 있는 피부에 뿌리면 진정도 시켜주고 재생에 도움도 주는 거죠. 이거예요, 바로. 한번 얼굴에 뿌려볼까요? 오, 보시나요? 광이 나네요. 건조했던 피부가 촉촉하게 살아있는 느낌? 보이시나요? 분사가 잘 안되는 미스트가 있습니다. 또 얼굴 위에 뭉치기도 하고, 그런데 애써 해놓은 메이크업이 망가지기도 하고 그런데 이건 전혀 그렇게 분사가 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쫙쫙 잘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두 번만 이렇게 펌핑해도 얼굴에 분사가 고루고루 된다는 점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딱 꺼내서 뿌리기 좋은 사이즈. 야외에서 장시간 있어야 할 때도 쓰고, 요즘 샤워하고 나서 저는 몸에도 뿌립니다. 항상 저에서 떼놓을 수 없는 그런 미스트라는 점. 피부는 매일 매 시간 조금씩 수분이 날아가고 있잖아요. 그때마다 수분크림을 발라가면서 지켜낼 수도 없고, 그럴 때는 이 플라센타 미스트로 보습도 영양도 한꺼번에 잡아보는 건 어떤가요? 그럼 오늘 촉촉한 남자 마르코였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